보통 그렇게 메시지 같은 걸 표출을 하면은 그 범죄자들이 좀 내적으로 느끼는 뭐 희열감 이런 것도 있나요?
오직 그냥 사회의 막연한 분노로 인해서 일어나는 이런 연쇄살인범들은 굉장히 자기 만족감을 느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뭐 이제 언론에 나오고 충격적인 어떤 사람들의 막 반응들, 그게 이제 내가 사회를 통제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아주 왜곡된 감정들을 갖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로이어프렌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티비엔 드라마 블라인드 특별편으로 찾아왔는데요. 특별편인 만큼 당연히 스페셜한 게스트도 필요하겠죠. 범죄가 해결될 때는 항상 이분이 계십니다. 권일용 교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권일용입니다.
대부분 다 아실 것 같은데 그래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현직 경찰 프로파일러로 근무를 했고요. 현재는 은퇴한 이후에 동국대 경찰사법대학원에서 강의도 하고 있고 방송도 하고 있고 사실 정체가 좀 불분명합니다. <laughs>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오늘 리뷰해볼 드라마는 티비엔의 블라인드라는 드라마인데요. 간단하게 그 개요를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그 조커 살인 사건이라고 해서 이제 그 시체에다가 자기 그 용의자만의 시그니처를 남기는 살인 사건이 하나 발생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용의자가 잡혔는데 용의자가 국민참여재판을 신청을 하죠.
범죄 스릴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범인, 범인이 누구인지 예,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좀 추리를 해 나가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국민참여재판에 그 참여를 하는 아홉 명의 배심원이 나오는데 요 배심원이 재판이 끝나기도 전에 한 명씩 또 살해를 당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뭔가 사건이 끝나기도 전에 다음 사건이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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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의자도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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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심장이 쫄깃쫄깃 쫄깃해지고.
블라인드라는 드라마는 이제 범죄 장르이기도 하고요. 어, 법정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일 화부터 육 화까지 저희가 보면서 같이 의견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일 처음에 볼 이 영상은 이제 드라마의 가장 메인이 되는 조커 살인 그 사건 관련된 영상입니다. 저희 같이 한번 영상 보시면서 얘기 한번 나눠보시도록 하시죠. 예.
현장에 가면 꼭 저렇게 껌 씹는 형사들이 있어요.
죽이려면 곱게 죽일 것이지.
이게 왜냐면 저게 아무래도 껌을 씹으면 입으로 호흡을
아왜 멀쩡한 입을 찢어놔? 이씨.
아니 미친놈이 뭔 짓을 못해요.
하니까 시신의 냄새가 좀 덜 나거든요.
아유, 저 또라이 저거. 아유. 평범한 놈보다 미친놈이 잡기 쉽다.
어, 자기가 실험을 했구나.
죽지도 않는데 언놈이 미친놈인 줄 알고.
너 또 그 시신 체험했냐?
자기가 실험을 했구나.
너 이번에 어땠어?
아이, 어떻게 뭐가 어때요? 인근에 씨씨티비 있나 확인하고 올게요. 이런 데를 어떻게 찾았을까?
뭔가 이상해.
예? 뭐가요?
시체를 저렇게 높은 곳에서 굴리면 똑바로 앉은 상태로 발견될 리가 없거든. 옆으로 눕거나 굴르면서 어딘가 긁히거나 부러질 수도 있고. 어차피 쓰레기처럼 버릴 거면서 왜 굳이 그 무거운 걸 들고 내려가서 곱게 놨을까?
방금 보신 것처럼 되게 이상한 것들이 많이 있죠. 그 이제 뭐 시체를 굴리고 나서 다시 또 세워놓고 거기다 뭐 소위 말하는 시그니처 남겨놓기도 하고. 교수님, 이렇게 특이한 행동을 하는 그 용의자들의 심리는 도대체 뭘까요?
아, 사실 이게 시그너처, 이제 지금 도라, 드라마가 이제 좀 더 진행이 돼봐야 제가 파악이 될 것 같은데요. 시그너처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헷갈리는 게 뭐냐면 수법이냐 아니면 정말 시그너처냐. 이게 범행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행위라고 하면 이제 수법에 포함이 되죠. 시그니처는 이 굳이 이 범행을 완성하는데 꼭 필요하지 않는 행위가 나타난다면 그게 이제 시그너처다라고 보는데요. 이거를 구분하는 게 저희 프로파일러들도 처음, 처음 발령이 나서 오면 한 최소한 삼 년 이상은 현장을 봐야만 구분이 돼요. 그래서 이게 수법인지 시그너처인지는 굉장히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어쨌든 시그니처라고 하는 게 이제 사망한 사람에 대해서 이제 흔적을 남기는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살인은 당연히 발생을 했고 거기서 나아가서 이제 사체를 또 손괴하는 그런 이제 경합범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영상에서 보면 주인공이 직접 그 현장에서 봉지에 들어가서 막 굴러 떨어지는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직접 그 현장에서 막 이렇게 재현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교수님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드라마니까 그런데요. <laughs> 지금 왜냐면 하는 옛날에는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이제 구십 년대 뭐 초 이럴 때는 물건 같은 걸 넣어가지고 막 굴려보기도 하고, 왜냐면 실제 사실 우리가 머리로 생각하는 거하고 보는 거하고 좀 다르거든요. 근데 저렇게 되면 현장이 훼손되기 때문에 <laughs> 위험한 행동이기도 합니다.
저런 경우에는 꼭 안 열어주, 어? 열어주. 보통 안 열어주는데 저러면. 아니, 근데 저 상황이면 차를 운전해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 운전하네.
백사장이 딸을 본 건 그게 마지막입니다.
피해자가 타고 갔다는 그 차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검정색 에스유브이였는데 차 앞에 벌집 모양 무늬가 있었어.
다른 건 못 봤습니까?
예, 봤습니다. 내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뭘 봤습니까?
그 차에 타고 있던 남자.
무영경찰서 류성준 형사.
주인공 아니야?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국민참여재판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뭐 국민참여재판 얘기는 들어보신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일반 재판이랑 어떻게 다른 걸까요?
국민참여재판은 이제 우리는 통상적인 재판에서는 그냥 판사, 검사, 변호사가 이렇게 주체가 되는데, 국민참여재판 같은 경우에는 배심원이 이제 끼게 되거든요. 재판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배심원을 선정을 해요. 이 배심원을 이야기를 들-, 물-, 질문을 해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재판에 있어서 공정하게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사람을 이제 어쨌든 우리는 이제 원한다라는 이제 표시를 하게 되는 거고, 만약에 불공정한 좀 의견을 밝힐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면 기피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배심원을 이제 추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똑같은 재판 절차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이 마지막 판결이 있기 전에 배심원들끼리 이렇게 토의를 해요. 토의를 해서 아, 이거는 뭐 유죄다, 아니면은 무죄다, 이런 이제 평의 결과를 내게 되는데, 그 결과를 이제 판사에게 전달을 하게 되고, 판사는 그 결과를 참고를 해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판결을 내리게 되는 거죠.
이 드라마의 큰 줄기는 이제 국민참여재판이 진행되면서 이제 배심원들에 대한 그 위협이 주 내용을 이제 이루게 되는데, 실제로 국민참여재판이 열렸을 때 위협을 당해보신 분이 있나요, 여기?
있으세요? <laughs>
국민참여재판을 하게 되면 저희는 배심원의 자격이 없어요.
그렇죠. 변호사는 다 제외되니까.
예, 예, 예. 직업군, 직업군상 이제 뭐 배심원이 될 일은 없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저희한테 뭐 위협을 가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없단 말씀이신 거죠?
근데,
여러분, 국민참여재판은 굉장히 안전합니다. 마음 놓고 참여하세요. 교수님, 지금 마지막에 보면은 그 용의자로 담당 형사였던 그 류성준이 지목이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야, 이게 지금 드라마가 정말 어떻게 전개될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내용인데요. 이제 만약에 저 사람이 뭐 용의자든 아니든 제가 현장에 투입돼서 분석을 한다라고 하면 이 진술을, 이 목격 진술에 대해서 과연 선택을 할 것인가, 이게 우선 가장 먼저 고민이 되고요. 일단 드라마상으로 본다면 이거 진짜 이거 사건을 수사하는 수사관을 지목을 해버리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아, 이거 참 뭐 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laughs> 지점이긴 합니다.
피고인 정만춘은 희망식품 사장 백문강으로부터 체불임금을 받지 못하자 이에 대한 복수로 백문강의 딸을 살해하고 잔인하게 시신을 훼손하였다.
오.
피고인이 살해한 피해자 백지은은 가장 행복해야 할 스무 살 생일에
판사가 전혀 당황을 안 하네, 근데.
딸을 목숨처럼 사랑했던 피해자의 가족은 결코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가진 채 평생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보통 이렇게 되면 선고를 멈추죠. 예.
이렇듯 한 가족에게 회복할 수 없는 상흔을 남기고도 일말의 반성도 없는 피고인에게 본 재판부는 영구적인 사회 격리를 명한다.
너무 판사가 안정적인데, 저런 상황에서도.
오.
야.
예!
<laughs> 교도관들이 너무 늦게 나와.
좋네.
교도관도 있고 뭐 법정 경위도 있고 사람 많을 거잖아요, 저기.
니들 죽는 건 바로 오늘 니들 한 짓 때문이다. 알겠지?
법정에서 저렇게
엄청난 남자.
엄청난 진짜. <laughs> 네, 일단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나서 저렇게 지금 난동을 판사 앞에까지 진짜 뛰쳐 올라가는 상황이 전개가 됐는데요.
네.
변호사님도 혹시 이런 경우들이 이 경험이 있으실까요?
사실 뭐 무기징역까지 받는 케이스도 그렇게 많지도 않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이제 어쨌든 유죄로 징역형을 선고를 받을 때 이제 저렇게까지 난동 피우는 사람은 본 적은 없고, 이제 선고가 끝나고 나서 돌아서면서 나지막히 이제 욕설을 하시는 분은 본 적은 있거든요.
예. 그건 종종 발생하죠. 네. 예.
저 드라마 내용을 보면은 이제 피고인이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이제 뭐 펜으로 여기 찌르고 뭐 난동 부리고 그랬잖아요.
음, 맞지.
그럼 이제 뭐 추가적인 처벌이 되는 건가요?
이게 만약에 주문을 낭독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 발생을 했으면 좀 형량을 높게 선고를 할 수는 있어요. 예, 예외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이렇게 법정에서 소동을 피웠을 때에는 이 법정, 형법상에 법정 소동죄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실제 뭐 추가로 형사처벌 대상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변호사가 지금 목 찔렀잖아요. 이거 관련해서는 별도로 이제 뭐 살인 미수나 아니면 상해나 이런 걸로 다시 이제 검사가 인지해가지고 수사하고 기소할 수 있겠죠. 예.
어, 진짜 무섭다.
아, 인질이구나.
이럴 줄도 모르고 멍청하게 잠깐이지만 아저씨 말을 믿었어요. 억울하단 말이 사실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진짜로 두 명을 쓴 거면 어떡하나 걱정까지 했어요.
아이고.
사람은 함부로 믿는 게 아니다.
사람이 아니라 괴물이겠지. 당신은 괴물이야. 그리고 난 괴물 말은 안 믿어도 사람 말은 믿어.
엄청 용감하시네.
그러니까.
야, 근데 이럴 때는 진짜 저런 상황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범인을 자극하지 말라는 그런 그 이야기도 있는 반면에 또 자극 안 하고 있으면 그냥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네, 사실 그게 사실 대응 방법이 뚜렷한 게 없어요.
아이고, 저 정도면 쏴야지.
근데 처음에 한 세 발 정도는 공포탄 아닌가요?
원래는 제가 이제 이걸 말씀드리면 리볼버 권총이 여섯 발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경찰들이 어떻게 운영을 하냐면 첫 번째 이제 발, 격발을 하면 이제 이게 돌아가잖아요.
네.
그거는 공탄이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아무것도 없구나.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오격발을 할까봐 그냥 비워놓게 되어 있고, 그다음 두 발이 이제 공포탄이고 세 발이 실탄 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다섯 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작전을 나가면 공포탄을 빼죠.
네, 만약에 저런 식으로 저희가 인질로 잡혔어요. 그러면은 그 범인을 저 영상에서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나가는 게 좋나요? 아니면 제발 살려주세요 막 이렇게 하는 게 낫나요?
너무 어려, 너무 어려운 질문 같은데. <laughs>
피해자들은요, 지금 이제 드라마니까 진짜 이렇게 저항도 하고 이제 대화도 나누고 하는데, 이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이분들이 자율신경계가 급격하게 교감신경이 이 치솟아지니까 심박수가 굉장히 막 높아지거든요. 원래 운동할 때 심박수가 올라가면 별 이렇게 지장은 없잖아요.
예.
근데 공포와 두려움 상황에서 똑같이 심박수가 올라가면 이게 멈춥니다.
아, 마비가 돼버리구나.
이게 심장이 혼자 뛰고 있는 거예요. 심장이 피를 모았다 뿜는 게 아니고 뭐 얼굴이 백지창처럼 하얗게 돼서 뭐 온몸이 얼어붙어 있었다 했잖아요. 이런 현상이 진짜 일어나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 아까 방금 전까지 재판을 받고 있던 그 피고인이 이제 그 배심원의 집에 침입을 한 거잖아요. 여기 영상에 나오진 않았지만 실제로는 이제 피고인이 타고 가던 호송차가 습격을 받아서 그 과정에서 피고인이 탈출을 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 그 배심원 집을 찾아서 간 거거든요. 조은기 집을 찾아갈 수 있었던 게 재판 과정에서 난동을 부리면서 이제 그 주소를 알게 됐다고 해요.
그, 그러면 이런 경우 책임 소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손 변호사님?
국민참여재판 관련 법률을 보면 그 오십이 조의 그 법령에 의한 경우 이외에는 이제 배심원들의 그 개인정보 이런 거를 유출하지 말라 이런 조문은 있긴 해요. 근데 그 조문만 있지 이거를 어겼을 때 처벌한다는 처벌 규정은 없어요. 예, 이게 조금 입법의 미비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같이 뭐 주소록 같은 걸 이렇게 좀 허투루 보관하진 않겠죠?
근데 실제로 피고인 난동을 피웠을 때 뭐 이렇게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국민참여재판할 때 개인정보는 이제 확실하게 보호를 하고 있으니까요.
예, 맞습니다. 예.
입을 계속 찢나 보네.
모두 백지은 사체랑 판박이야.
사인은?
질식사. 성폭력 흔적이 없는 점도 백지은이랑 같아. 이렇게 손톱이 부러진 걸로 봐선 분명 저항이 있었을 거야.
아까 그 국민참여재판의 그 배심원 중에 한 명이었던 극 중에서 이제 코코맘이라고 나오죠. 코코맘이라는 분이 지난번 첫 번째 그 살인사건이랑 똑같이 시그니처가 남은 상태로 이제 살해를 당했어요. 첫 번째 살인사건 같은 경우에는 씨씨티비였고 굉장히 외딴 데서 이루어졌는데 이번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산책로에서 이제 시체가 발견이 됐거든요. 교수님, 이런 차이는 도대체 뭘까요?
일단은 이게 어, 시그너처라고 하면 이제 피해자의 입을 훼손하는 거잖아요. 이제 피해자 입을 훼손하는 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범행을 그러니까 살해하는데 꼭 필요한 행위는 아닌데 남겨놓는 거기 때문에 시그너처로 아마 이렇게 드라마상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살인은 사실 어떻게 보면 대상이 정해져 있고 동기와 목적이 사실 어떻게 보면 드러나 있는 상황이잖아요. 자기가 억울한 것을, 억울한 일을 당한 것에 대한 어떤 분노를 표출하는 건데, 그렇게 시작된 살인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시신을 유기하는 방식으로 뭐 씨씨티비도 없고 또 후미진 곳이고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곳에 유기를 했는데, 이제 두 번째부터는 적극적으로 이제 자기 의사 표현을 하는 거죠. 시신이 드러나고 보이는 곳에 드러냄으로 해서 메시지를 이제 내가 전달하겠다, 이런 의도가 이제 있어 보입니다.
보통 그렇게 메시지 같은 걸 표출을 하면은 그 범죄자들이 좀 내적으로 느끼는 뭐 희열감 이런 것도 있나요?
오직 그냥 사회의 막연한 분노로 인해서 일어나는 이런 연쇄살인범들은 굉장히 자기 만족감을 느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뭐 이제 언론에 나오고 충격적인 어떤 사람들의 막 반응들, 그게 이제 내가 사회를 통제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아주 왜곡된 감정들을 갖고 있는 거죠.
두 분 변호사님이 보시기에는 이게 같은 범죄자가 저지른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모방하는 범죄인 것 같나요?
저는 일단 드라마니까 왠지 모방 범죄.
네.
<laughs> 그래야지 또 스토리가.
그 뭐 교수님은 어쨌든 이제 처음에 소극적이었다가 뒤에는 좀 이제 공개적으로 메시지를 내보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도 처음에는 약간 모방범죄라 생각을 했다가 아 이게 동일한 범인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겠다.
일단 먼저 연쇄라는 가정을 하게 된 배경은 입을 훼손했다는 것을 공개를 하진 않거든요.
아, 저도 바꾸겠습니다.
단 말이야. 정만춘은 병원에 있었는데 어떻게 염혜진을 죽였지?
병원 들어간 게 언젠데?
인질극이 있던 날이니까 십오 일 아침 여섯 시경?
그럼 불가능한 것도 아니네. 사망 시각이 십오 일 새벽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니까.
인질극이 있던 그날 정만춘을 본 게 몇 시였어요?
어, 밤 열한 시 오십 분이었어요. 그날 국민 참여재판 끝나고 배심원들 다 같이 회식을 했어요. 열한 시 조금 넘어서 회식이 끝났고 집 앞에 도착해서 판사님이 보낸 문자를 받았는데 그때가 열한 시 사십이 분이었어요.
그 사람이 도주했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회식 끝나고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 어디서 뭐 했어요?
가게 정리하고 잤습니다. 술도 깰 겸 여기서.
잘만한 데는 없는 거.
되게 의심스러운 멘트 아니에요, 저거?
그날 집엔 몇 시에 들어오셨어요?
한 명씩 조사하고 있나 보네.
아, 글쎄 그게 몇 시였더라?
이 그날 새벽에 들어왔어요. 서너 시쯤?
회식이 끝난 건 열한 시인데 새벽 세네 시까지 어디서 뭐 하셨습니까?
그거 같이 있는데 질문하면 어떻게 해.
말을 못 하시는데.
참 철없는 형사네 저 진짜. 그럼 거기서 얘기를 하나 딴 데 조용히 가서 얘기하지.
강영기 씨 얘기로는 술에 취해 깜빡 잠든 사이에 배철호 씨가 사라졌다고 하던데.
강전무 그분 더티하시더라고, 어, 노시는 게. 그래서 내가 보다 보다 못해갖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그냥 도망쳐 나온 겁니다.
그게 몇 시입니까?
한 시쯤.
한 시에 룸사롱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셨어요?
그야 뭐 당연히 집.
그날 택시에 내려서 바로 집으로 가셨다고 했죠?
네.
집에 있었다는 걸 누가 증명해 준 사람이 있어요?
아, 그날 저 친구랑 같이 계속 밤새 함께 있었습니다.
음, 그 친구 연락처 좀 알 수 있을까요?
택시 기사인가?
웬 우비입니까?
갑자기 비라도 오면 혹시 필요할지 몰라서요.
지금 저렇게 택시기사 그 차량을 수색하고 있잖아요. 저거를 만약에 동의를 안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저 지금 현 시점에서는 수색하기 어렵지. 명확하게 피의자가 된 것도 아니고. 저건 어떻게 보면 동의를 해서 하는 거니까.
거부할 수 있죠, 저런
네.
근데 또 동의를 안 한다 그러면 또 엄청 의심받겠죠?
코코맘이 공원에서 만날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 앞에 내려드리고 전 금방 출발했습니다.
너는 그 시간에 어디 있었어?
나야 정만춘 잡으러 연주동을 이잡듯이 뒤지고 다녔지.
너도 그 시간에 연주동에 있었다는 거네?
응.
혼자 움직였니?
혼자 움직이기도 하고 김 형사랑 같이 움직이기도 하고.
지금 이제 그 영상에서 한 명씩 이제 용의자들을 이렇게 비춰줬었는데요. 지금까지는 그렇게 많이 내용이 나오진 않았는데 관상으로 봤을 때 누가 제일 그 범죄자 같나요? 아무리 과학수사가 진행됐다고는 하지만 또 이게 관상을 또 뺄 수는 없거든요.
저는 이제 보통 뭘 갖고 하냐면 관상 되게 중요한데 그 우리가 언어를 분석하는 진술 분석이 있습니다. 마주 앉아서 경찰서 같은 곳에 이제 마주 앉아서 하는 맨 처음 장면 있죠. 일반적인 대화에서 조금 벗어나 있지 않았는가.
오, 소, 소름 돋았어. 어, 반, 완전 반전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피해자인 줄 알았는데.
이 사건을 좀 더 지금 이제 드라마가 막 전개가 지금 되고 있으니까 우리가 육 화까지 하는 거니까요. 범인이 과연 지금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이냐.
아니면 조력자가 있느냐, 그 조력자는 여성일 수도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이 변호사님 그럼 누가 지금 범인일 것 같으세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좀 같이 있었다고 추정되는 택시기사분? 네, 그분이 조금은 그래도 이제 가장 이제 범죄 시기랑 근- 근접해 있었으니까.
저는 생각하기에는 왠지 드라마 전개상 형사가 <laughs> 범인이 돼야지 좀.
저는 최종화에 가면은 판사가 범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판사가?
왜냐면 이런 드라마에서는 항상 반전에 반전을 거듭해서 음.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이 최종적으로 범죄자가 돼야 되는데 지금 판사는 아예 용의선상에도 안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너 드라마 그렇게 예측하다 욕 엄청 먹었잖아.
많이 틀리긴 했지.
매번 틀리잖아.
<laughs> 귀신 들린 것처럼 일어나네.
자, 이제 눈빛이 딱 봐. 범죄자 눈빛이라니까. <laughs>
관상이 중요하다니까 그래서. 뭔가 발견됐네.
반짝거리는 건데. 귀걸이 아니야, 귀걸이? 형사가 범인이네. <laughs>
여기서는 지금 살인사건의 그 증거지만 보통 저렇게 차에서 귀걸이가 발생 나오면은 이제 상간이죠?
이 결혼 안 했잖아.
아, 그러네.
<laughs> 어. 바로 확인. 음, 똑같네. 어, 어, 저 뭐야?
어, 손톱.
어, 손톱 아니야?
그러네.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형사인 동생의 차에서 증거물이 나왔잖아요.
네.
아, 이거 진짜 드라마라고 그래서 너무한데 이거. 왜냐하면 지금 이건 계획범죄잖아요.
네.
계획범죄인데 그것도 형사가 피해자의 물건 자기 차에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지 않았다.
네.
이건 좀, 어, 좀 오버지 않을까. 그래서 누군가 아무래도 심어놓은 증거가 아닐까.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이 판사, 저 유성 판사는 이제 동생인 형사가 어렸을 때부터 폭력적인 성향이 좀 높았기 때문에 좀 불안했다. 그래서 이게 증거를 발견했기 때문에 이제 사실 이제 거의 뭐 확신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저런 상황에 처해지면 이제 동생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변호사님들은 이 가족 친족 상도례였기 때문에 이걸 덮어야 되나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진짜 엄청 고민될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일이 발생하면 데려갈 수도 그렇다고 또 놔뒀다가 체포되면 또 더 형이 세질 거고.
그래서 이제 문제는 만약에 맞다면 계속 살인이 또 일어날 건데, 뭐 이론상으로는 당연히 뭐 당장 체포해서
아. 네.
이경민 변호사님이 형제시고 형이잖아요. 만약에 동생이 저렇게 살인을 저지르고 다니는 상황이 됐어요. 어쩌실 거예요?
자수시켜야죠.
동생의 의사는 뭐 물어보지도 않고.
자수시킨 다음에 너를 화장실 데려가가지고 <laughs> 죽여버린 거 아니에요? <laughs>
너를? 우리 동생 그렇게 못해.
제가 또 이제 동생으로 몇십 년 살아보니까 동생 입장에서 봤을 때 형은 기본적으로 믿을 만한 존재들이 아닙니다.
<laughs> 웃긴 놈이네.
지금 보면은 이제 그 류성훈 판사가 그 동생 차에서 이제 증거물을 수집을 했잖아요. 근데 동생이 문을 열어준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몰래 이렇게 그 문을 따고 증거를 수집한 거잖아요. 그럼 이거 위법 수집 증거가 될 것 같은데 이런 게 증거로 인정이 될 수 있을까요?
인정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은 실제적으로 뭐 영장에 의해서 간 것도 아니고 이런 것까지 다 증거로 인정해버리면은 너무 이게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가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절차에 따라 가야죠. 예.
들어와.
택시기사 아저씨 표정이 바뀌었네요. 아까 되게 세상 억울한 표정이었는데 지금 범죄자 표정을.
내 말 맞네. <laughs>
걸음이 꽤 느리네. 일부러 천천히 걸은 건가?
혹시나 했는데 역시 너였군.
이미 사건이 벌어진 곳에서 이제 재구성을 하는 중이죠. 음. 형사가.
한 방에 저렇게 보내기가 쉽지 않은데. 저 시계 소리로 범행 시각을 알 수 있겠네요.
발소리에 맞춰서 내려가 봐.
아, 저, 절, 절고 있나?
그래서 지금 그 담당 수사관인 그 주인공에 가까운 것 같죠. 류성준이 이제 완전히 피의자로 이제 몰리고 도망자 신세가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사건 현장을 다시 재구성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발걸음을 이용한 그 프로파일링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인상 깊어 보였는데 교수님 여기에 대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이건 이제 프로파일링의 영역은 아니고요. 이제 프로파일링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전 단계가 이렇게 이제 현장을 재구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이 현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과학적으로 재구성을 하면 이제 행동이 나타나잖아요. 그 행동을 보면 이제 동기나 목적 또 뭐 이런 범인의 여러 프로필들을 찾을 수가 있는데, 발자국 소리가 어떤 경로로 녹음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걸 가지고 현장을 재구성을 해본다는 거는 정말 사실 고급 분석이죠. 저렇게 만약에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 것이 범인이 의도적으로 한 건지 아니면 자기가 실제 그런 문제를 갖고 있는 건지 이걸 면밀히 봐야 됩니다. 제가 왜냐하면 범죄 현장에 씨씨티비가 많기 때문에 어떤 범죄자들은 헬멧을 쓰고요. 걸음걸이 이상하게 올라가요, 계단을.
아, 일부러.
일부러. 예. 제가 볼 때는 들어가서도 저렇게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를 처음에 들어가서 하잖아요.
네네네.
그럼 피해자가 왜 그냥 가만히 있었을까? 아, 진짜 드라마 궁금하네요.
근데 이제 그동안에는 뭐 류성, 류성준이냐 아니면 정만춘이냐 이렇게 조금 이제 범인으로 몰아가다가 새로운 이제 또 용의자가 특정이 되는 그런 영상을 보여준 거거든요. 그럼 이 사람이 범인이 맞는 것 같아요. 어때요?
바로 범인이라고 좀 단정 짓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시그니처가 일단 없으니까 그냥 머리 한 방 딱 죽이고 그냥 나간 거잖아요. 계속 뒤쪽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제가 사실 범죄 드라마를 거의 안 보거든요. 퇴직하고 나서 이, 내가 이걸 굳이 또 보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게 한번 보다 보면 막 빠져들어요. 그럼 막, 아, 막 고민하게 되고 굉장히 흥미로운 드라마네요.
예, 이렇게 다들 궁금해하는 블라인드, 이 드라마는 현재 티비엔에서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 매주 금토 밤 열 시 사십 분에 이렇게 방영하고 있습니다. 예.
네, 드라마 블라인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티빙에서도 스트리밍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본방송 놓친 분들은 티빙에서도 가서 시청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만나뵈서 너무 영광이고 혹시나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개인적으로 모셔서 <laughs> 예, 좀 재밌게 찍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전 너무 좋았습니다. 변호사님들이 사실은 경찰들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변호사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laughs> 빠지게 잡아놓으면 맨날 변론하고 이니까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굉장히 내적 친밀감이 많이 드는 분들이라.
예, 오늘은 저희가 그 권일용 교수님이랑 같이 블라인드 드라마에 대해서 일 화부터 육 화까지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일 화에서 육 화 사이에 미처 다루지 못한 그런 디테일한 부분, 그리고 육 화 이후의 스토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그 교수님의 유튜브 채널에서 마저 말씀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꼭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